따뜻하게 이 보아퍼의 본딩을 요번에 최초로 뱅뱅에서 시도를 했어요.
네. 음. 처음이에요. 예.
자, 작년에 없었어요. 그죠?
어려우니까 기술이. 예.
어, 근데 이게 반응이 어, 우리 여성분들한테 정말 뜨거워요.
음. 네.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여자들은 남자보다는 좀 하체가 좀 한기를 많이 느끼고, 그 다음에 웬만해가지고는 따뜻하다 소리 잘 안 해요.
추위를 많이 타시죠. 예.
진짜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체감기온 이제 내일부터 십 도 막 이십 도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지금 보아퍼 완전 진짜 퍼가 내 몸을 다 담요처럼 덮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네. 음.
얘가 지금 삼백육십 도 다 있어요. 뭐 이런 허벅지, 무릎, 무릎도 많이 시리죠?
네. 야.
우리가 청바지는 겨울에 추우니까 차가워서 못 입겠다라는 생각 탈피하세요. 특히 여자분들은 지금 이거 보아퍼 사양으로 꼭 사셔야 되는 게 너무 좋거든요.
음.
근데 수량 진짜 있을 때 하시고, 다리가 말라 보이고 길어 보이는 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그 퍼가 들어가 있는데도 이렇게 다리가 말라 보여요. 되게 신기해요. 그러면서 이런 허벅지 안 껴요. 신축성 짱짱합니다.
쭉쭉 늘어나죠. 예. 음.
완전. 그 다음에 주머니에 손 넣었을 때도 어우 너무 편해요.
네. 오, 편하겠다. 예.
그 다음에 엉덩이 너무 막 착 달라붙지 않으면서도 이런 데가 이런 데가 민망하지 않게 약간 라인 정리가 군살 정리가 제대로 되면서 쭉 내려가시면 막 이런 데 너무 따뜻하죠. 뭐 지금 보아퍼니까 내일부터 영하 육 도인데 어떡하실 거예요.
어이구, 예.
근데 청바지가 진짜 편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보아퍼 들어가 있는 청바지를 뱅뱅으로 입자고요. 손담비의 뱅뱅입니다. 자, 보아퍼가 전부 다 세 벌에 들어가서 우리 여성 고객님들은 세 벌이 지금 칠만 원대.
네. 칠만 원대.